안녕하세요. 익스트림 스튜디오 서동명 라이더입니다. 가끔씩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부끄러움을 겁나게 많이 타서 <laughs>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와서 얘기하셔도 괜찮아요. 오늘은 하우투 삼백육십 드디어 <laughs> 아직 원에이티가 안 되시는 분들은 하우투 원에이티 영상을 먼저 보고 연습하시고, 아니다, <laughs> 굳이 원에이티 안하고 해도 상관없으니까. 정말 드물지만 삼백육십가 원에이티보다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에이티 안 된다고 기죽지 말고 삼백육십 바로 돌려보는 것도 괜찮아요. 왜? 어쨌든 돌아가면 되는 거니까. 언제나 돌 때 중요한 건 시선. 원에이티 돌 때도 rear wheel 쳐다보는 정도로 시선을 확 뒤로 돌려주라고 했었잖아요. 그것처럼 삼백육십도 뒤쪽으로 완전 바라봐 줘야 되는 건 맞는데 가다가 힘을 놔버리지 말고 그대로 유지해야 되고, 원에이티보다는 조금 더 위로 시선을 봐주는 게 좋아요. 처음에 머리를 거의 위쪽으로 이런 방향, 시선을 위쪽으로 주면서 어깨도 같이 밀어 넣으면서 그렇게 뛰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 그랬어요. 나중에는 시선이 그렇게 중요하게 작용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처음에 몸 뛰는 것도 힘든데 시선의 중요성이 큽니다. 원에이티나 삼백육십나 처음부터 다 돌아가진 않겠죠. 일단 돌아보세요. 돌아봐야 내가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알 거고 돌리는 감도 익힐 수 있을 거고, 그쵸? 삼육공 탭으로 돌아도 좋아요. 삼육공 탭이 어떤 거냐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육공 돌 때 돌다가 뒷바퀴가 먼저 닿고 돌아가는 거죠. 잘 안 되는데 일부러 하려고 하면. 처음에 저도 삼육공 연습할 때 탭 쓰리가 됐어요. 나중에 계속 뛰다 보니까 삼백육십가 완벽하게 돌아간다 이런 느낌이 온 거지. 탭 쓰리라도 계속 돌아요. 안 된다고 조금 짜증이 날 수는 있겠지만 탭 쓰리도 쓰리는 쓰리고 돌아가는 건 맞습니다. 탭 쓰리를 계속 해주다 보면 어느 순간 쓰리가 될 때가 있어요.
그게 언젠지는 장담은 못 해주겠지만 많이 타고 집중해서 연습하면 되겠죠. 보호대 차고. 보호대 차고 연습해요. 그래야 안 다치고 꾸준히 연습할 수 있으니까. 봐요. 나중에 흉터 이렇게 남기지 말고. <laughs> 오늘 How to three sixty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<laughs> 마음대로 해요.